오늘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성도를 대하는 태도 세 번째입니다. 17절부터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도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바울이 계속해서 에베소 교회의 담당 목회자인 디모데가 성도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이어갑니다. 17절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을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을 더욱 존경해야 한다라고 당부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라는 것은 행정적인 면에서 교회를 잘 관리하고 필요한 곳에 일꾼들을 배치하는 일을 하는 장로를 가리킵니다. 지금 한국교회의 직분으로 말하자면 7위 장로라고 하는 보통 교회에서 장로님이라고 부르는 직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7위 장로도 존경을 받아야 하는 직분이지만 말씀을 가르치는 것으로 수고하는 장로, 지금의 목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 목사들을 더욱 존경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18절은 신명기 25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교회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씀합니다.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않으면 소들이 지나가면서 밀이나 보리를 훑어먹습니다. 그것을 허용하라는 것이죠. 수고하는 소가 그 한 줌의 곡식을 먹는 것은 아깝게 여기지 말고 허용하라는 것입니다.
일하는 소를 잘 먹이면 두마지기든 서마지기든 거뜬하게 쟁기를 넣지만 소가 잘못 먹으면 반마지기도 못 갈고 주저앉는 일이 벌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에서 전담으로 교회를 섬기고 진실되고 성실하게 교회를 섬기는 사역자들에게 충분한 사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9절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20절에서는 장로들에 대한 엄격한 징계도 말씀하지요. 20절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고 하시죠. 여기 범죄한 자들은 장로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장로들이 범죄한 경우는 공개적으로 그 잘못에 대한 징계를 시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장로들의 죄를 처리하는 문제를 말씀하시면서 바울이 엄히 명하는 내용이 21절과 22절입니다. 21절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교회 지도자들의 죄를 정죄하고 치리하는 문제를 편견 없이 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정에 이끌리거나 유익, 무익, 유리, 불리에 치우치지 말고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안수는 장로를 비롯한 다른 직분을 임명하는 의식으로서 행해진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등 교회의 중요한 직분을 맡기기 위해 안수할 때 그 사람의 신앙이나 인품 등을 충분히 고려해야 중직자들의 과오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23절은 술을 즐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구절이지요. 23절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에베소 지역은 대부분 땅이 석회질의 땅이었고 물 속에는 석회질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냥 마실 수 없는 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의 건강을 위해서 석회질의 물을 대신해서 포도주를 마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도 동역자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동역자를 서로 챙겨주면 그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다운 공동체, 얼마나 사랑으로 충만한 공동체가 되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자신의 건강 문제까지 챙겨주는 바울의 편지를 받고 디모데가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럽고 비록 자신의 건강이 좋지 않지만 이렇게 자상하게 챙겨주는 선배 사역자 때문에 더 충성스럽게 에베소 교회를 섬겼을 것입니다. 24절과 25절은 위의 장로들에 대한 징계와 아름다운 섬김에 대한 연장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24절, 25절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교회에서 장로의 직분, 리더의 직분을 맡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쉽지 않지만 이 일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저와 여러분의 섬김이 하나님 앞에 선한 일로 밝히 드러나 여호와 하나님의 위로와 칭찬과 그리고 하늘의 풍성한 상급의 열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기 위하여 좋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져야 했던 것처럼 오늘날 이 땅의 교회들 역시 좋은 일꾼들이 좋은 교회를 세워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모든 교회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세워진 일꾼들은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